확인 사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네 점 A, B, C, D가 한 직선에 있네요. 이 중 두 개의 점을 골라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을 A, 반직선을 B, 선분의 개수를 C라 할 때, 어, 요거 값을 구하라. 자, 어떻게 요 점을 잡던지 간에요. 어, 여기 있는 거 아무 점이나 잡, 잡던지 간에요. 직선은 딱 하나밖에 안 돼요. 무조건 하나입니다. A 값은 어떻게 점을 잡던지 간에 이 두 점을 지나서 뻗어나가는 건 이거고, 얘와 얘 잡아서 뻗어나가는 건 이거고, 얘와 얘 잡아서 뻗어나가는 건 이거예요. 하나예요. 반직선의 개수. 자, 반직선의 개수는 A에서 시작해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요. 반직선. B에서 시작해서, 아, 자, 다시요. 자, 우리가 점을 생각해야 되는데, 요 점에서 시작해서 이쪽으로는 갈 수 있는데요. 점이 있으니까 이쪽 반대편으로는 못 가요. 맞죠? 자, 이것도 D도 마찬가지예요. 어, 이쪽으로는 반직선이 시작, 이쪽을 잡으면 이쪽, 이쪽으로 갈 수 있다고요. 하나예요. 여기서 시작점은 하나예요. 이쪽으로 가는 반직선밖에 없습니다. D도요. 이쪽으로는 못 가요. 이쪽으로 가요. 점이 이 앞, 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것밖에 없어요. 얘하고 얘를 잡은 반직선은 얘가 되고, D에서 B로 가는 반직선도 얘가 되고, A에서 D에서 A로 가는 반직선도 얘가 돼서 하나예요. D를 시작점으로 놓으면 얘는요, B는요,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요, 이쪽으로도 갈 수 있어서 두 개의 반직선이 생겨나고요. 시작점을 C라고 했을 때 이쪽으로 갈 수 있죠. C하고 D의 반직선 얘가 되고, 여기서 시작해서 이쪽으로 가서 두 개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B라는 것은 반직선의 개수는 여섯 개가 되겠죠. 어, 여기서 시작하는 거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되겠죠. 어, 여섯 개가 되겠고. 자, 이제는 선분이에요. 어, A, B를 선분, 요거 하나, 선분 하나, 그 다음에 A에서 시작해 볼게요. 이렇게 하나, 여기서 시작했다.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거 위에다 쓸게요. 둘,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 셋, B에서 C로 가는 거 하나, 둘, 셋, 넷, B에서 D로 가는 거, 그 다음에 C에서 D로 가는 거, 이렇게 밖에 없는 거죠. 자, 다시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어, 이해되겠어요? 무슨 말인지?
자, 다시 해볼게요. 어, 선분 요 에이비나 비에이는 똑같은 거예요. 맞죠? 에이비나 에이비나 비에이는 똑같은 거라서 어, 똑같은 거라서 이렇게 하나, A에서 C로 가는 거를 겹치니까 위에다 쓸게요. 여기다 둘, A에서 D로 가는 거 셋. 원래는 이렇게 그어야 되는데 헷갈려서 이제 B에서 C로 가는 거 요거, B에서 D로 가는 거 요거, 그 다음에 C에서 D로 가는 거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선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는 거예요. 원래 요거, 요 파란 건 위에다 그리는 게 맞는 거예요. 헷갈리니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되겠다. C는 여섯 개가 되겠죠. 직접 계산해 봤습니다. 그래서 일 더하기 육 빼기 육이 돼서 정답은 일이 되겠어요. 직접 몇 개인지 이렇게 세 보는 거예요.